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예, 수고 많습니다.
네, 자, 어떤 종목인가요?
그 미래나노텍요.
미래나노텍.
예, 예, 미래나노텍.
매수 가격하고, 네. 매수 가격 비중은요?
예, 이만 육천삼백 원.
이만 육천삼백 원이요.
예, 십 퍼센트요.
음, 이만 육천삼백 원에 십 퍼센트요. 이거 언제 사셨어요?
좀, 뭐, 저, 언제 모르겠, 좀, 좀, 좀 한 일주일 좀 된, 되는 것 같은데요.
일주일 정도 되셨어요? 어, 혹시 이유는 어떤 이유 때문에 매수하신 거예요?
예?
어, 어떤 이유 때문에 매수하시게 된 거예요, 이 종목을?
아, 뭐, 누, 누 지인 있는데, 뭐, 연락 받아서 샀는데.
아, 그래요? 이게 지금 이차전지 이제 그 관련주로 엮여서 지금 올라간 거예요.
예.
이차전지 합작법인 설립 뭐 소식도 있었죠, 그죠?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테마가 지금 재료를 보면은 어, 자, 이 뉴스, 뉴스를 잠깐 확인해 볼게요. 이 미래나노텍이 어, 전구체 합작회사를 설립한다는 소식 때문에 이차전지죠, 그죠? 이차전지 관련주로 이제 묶였고 오늘 어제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많이 떨어졌죠.
예.
이 회사는 사실 올라간 것도 별로 없어 보이긴 하지만 나중에 엮여서 지금 갑자기 또 같이 하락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뭐 지인분께서 추천을 해서 이제 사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제가 볼 때는 아마 지인분도 좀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. 어, 이게 지금 잘 가던 게 또 잘 갈 거라고 생각했던 게 또 어제 오늘 많이 떨어졌으니까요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지금은 어쩔 수 없는 게 어, 우리가 그 한쪽으로 매수가 몰리, 몰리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이제 이성을 잃고 매수가 몰리기 시작을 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한번 매도가 시작되면 이게 이성, 이제 과익, 이제 심각할 정도로 매도가 나오기도 해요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해가 좀 되지 않는 부분이, 어, 왜 이렇게 많이, 왜 이렇게 올라간 것도 별로 없는데, 어, 이걸로 너무 많이 흔든 거잖아요.
예.
원래 주가라는 게 좀 이렇거든요.
예.
그래서 이거는, 어, 이 변동성을 좀 감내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. 타이밍 자체가 좀 약간 빠지기 직전에 사신 거라서. 그래서 이만 천 원 정도, 아, 이만 원, 천 원 정도까지만 일단 이 위에서만 반등 주면 매수한 가격에서 나올 수 있어요. 그 이상 뭐 반등 나올 때 수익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어, 그런데 이제 길게 보지 마시고 저는 이만 칠천 원.
예.
어, 이만 칠천 원 올라오면, 네, 그때 정리 의견 드릴게요.
이만 칠천 원요.
그 손절가는 어쨌든 이만 천 원 위에서 반등 나오는 걸 꼭 확인해야 됩니다.
이만, 손절가는 이만 천 원요.
네, 맞아요. 네, 꼭 반등 때 잘 나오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.